할렐루야.
아멘.
아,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예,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대표 총재님을 비롯해서 우리 임회원님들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 이렇게 세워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축하드립니다. 예, 제가 음, 이거 준비하면서 한 달 동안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이번에는 또 이제 많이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바뀌면서 어떻게 변화가 될까. 또 어, 이 세부찬이 지금까지 한 제가 이제 구 년째 접어들었습니다. 구 년째 접어들면서 많은 이런 때때로 어려움도 있었고 또 힘든 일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또 잘 협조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지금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더 감사한 것은 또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아름다운 인연을 통해서 또 이렇게 만남의 그 교제를 통해서 이렇게 구 년이라는 시간 동안 또 이렇게 행복한 일도 있었고 또 하나님의 사역이기 때문에 또 영광스러운 일들도 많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좀 이제 조금 서운한 것은 막상 이런 때가 되면은 항상 그 전날까지 약속했던 분들이 아침에 되면 못 와요. 난 그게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거야. 그래서 보면은 사단이 역사를 하는 걸 보면은 이상하다. 왜 하루아침에 아프고 일이 생기고 이럴까? 그런 거 보면은요, 이런 일이 계속 있더라고. 그래서 좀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너무너무 가, 어, 반갑고 축복합니다. <laughs> 예, 이제 우리 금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, 제가 이제 부디 부족하지만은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앞으로 이렇게 모임도 좀 잘 참석해 주시고 또 하시는 사역, 지금까지 사역을 많이 해왔지만은 이전보다 더 이제 활성화되는 그런 부흥 축복이 있기를 저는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많이 빠지셨지만은 어, 그래도 그분들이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빠지셨어요. 그렇지만 이제 각자 개인 사정이 있기 때문에 그건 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오늘 몇 명 안, 몇 분 안 되시지만은 오늘 임명되신 분들 또 이렇게 임명장도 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우리가 정말 합력해서 아주 선을 이뤄갈 수 있도록 또 같이 이렇게 저기 저 위에서도 기도해 주세요. 제가 많이 부족합니다. 부족한 회장이 구 년 동안 이렇게 이끌어오면서 어, 정말 여러분에게 좀 부, 부끄럽습니다. 그렇지만은 저 올해 임원들이 너무 든든하신 분들이 많이 세워주셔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서 저는 또 힘이 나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축복하고 음, 이제 건강하시고 또 이제 우리가 자꾸 연세가 들어가니까 첫째가 건강이에요. 그래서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사역과 또 교회의 부흥에 바랍니다.